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이 월요일 아침 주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하루를 시작하고 일주일을 시작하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을 위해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에스라서를 끝내고 이제 말라기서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죠. 말라기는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전까지 이제 마지막 선지자에 해당되는 사람이 이 말라기입니다. 에스라 그리고 스바냐 또 이런 쭉 이렇게 후기 때 포로 이후에 선지자 중에 마지막에 활동했던 사람이 말라기 선지자죠. 오늘 본문은 말라기 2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레위인의 언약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너희 제사장들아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하나님의 명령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위기를 보면 매우 강한 의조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이 여호와의 영광, 여호와의 그 복을 나누었던 또 통로로 쓰임받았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을 때, 마음에 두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복된 것들을 바꾸어서 저주로 만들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 무엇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또 레위인에 대해서도 이렇게 그 자손들에 대해서도 이게 말씀을 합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생명과 평강의 언약. 그로 말미암아 이것을 준 것은 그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만 두려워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위해서 평강과 생명의 언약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레위인에게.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치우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9절 말씀을 보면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 입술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 길에서 떠남으로 말미암아 나도 너희를 그 언약을 깨뜨려 버리고 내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와 학대를 당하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은 이 6절 말씀인데요.
레위인 제사장들이 있어야 될 모습들, 뭘 지켜야 되나, 뭘 명령을 지켜야 되나 보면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어야 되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있어야 되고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행동하며 동행하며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는 일들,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그들 입술에서 불의함, 또 법을 선포하는 것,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행동하는 것, 죄에 있는 자들을 돌이키는 일, 이것이 레위인과 제사장의 역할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을 보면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뭘 지켜야 되는가 하면 자기 입술을 지켜야 됩니다. 자기 입술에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제사장이 나오는 입술에서 나오는 율법을 사모하고 구해야 되는 것이, 이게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이 타락하고 그 말씀을 간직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치우치게 행동함으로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먼저 깨뜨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제사장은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고 백성은 백성의 모습들 가운데서 역할을 감당을 해야 합니다. 제사장의 기능과 역할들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께서 생명과 평강의 언약도 깨뜨려 버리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이 말씀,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성도로서 우리 입술에 주의 말씀이 간직되어지고 또 주의 말씀대로 화평과 정직함으로 살아가며 우리의 삶을 돌이켜 죄악이 아니라 의와 화평 가운데서 거할 수 있는 그 발걸음으로, 화가 아니라 저주가 아니라 복된 발걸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